코랄로. 이게 음. 드디어 왔다 같이. 야.
크게 돼 있고 프라이빗한 게 좋아.
어. 그치, 프라이빗해서 그치. 큰 장점이야. 아침 맛있었어?
어.
네. 지금 밖에는 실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번에는 남동생네랑 같이 여행을 왔는데 음, 동생이 휠체어를 타다 보니까 저희가 먹고 싶은 데를 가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식당인지 아닌지를 먼저 체크하고선 가야 돼. 거의 할 수 있는 게 많이 제약이 돼 있어. 가족으로서 진짜 너무 많은 걸 느꼈거든요. 아, 왜 그래? 어, 양양 거의 다 오니까 비가 내리네. 어, 여보세요?
어, 누나, 여기 대포항 주차장으로 와서 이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면 돼.
응. 어. 오케이. 이 공용 주차장에 주차하고 갈게.
어.
어, 곧 봐요. 와, 이 비 오는 바다 보니 <gasps> 너무 운치 있다. 와. 무서워, 어쨌든 물은, 그치? 여기가 물치 해수욕장이래, 물치. 대포 이공영 주차장에 세우라 그랬어, 맞아.
나와 있네.
어디? 왔다.
예, 맛있겠다. 배고프다.
지금 여기가 막국수집인데 엄청 유명한 데래요. 나는 처음 오는 데야. 그치? 우리 늘 가는 막국수집은 따로 있는데 여기는 속초 쪽에 있는 남경 막국수래.
맞아.
남동생네가 여기 왔었던 데인가 봐. 음, 삼 층이. 음, 여기네. 배고프지?
많이.
운전하느라고 애썼다. 와시오? 안녕. 우리 유튜브야.
어,
처음 얘기하지? 여기 맛있어?
Hi.
Hi.
주말에 뭐해?
주말에? 엄마는 저기 갔지.
엄마가
포항.
뭐 포항이 중요한 게 아니라 김부장 이야기 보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아, 야, 김부장 이야기가 요번 주 주말에 첫 방송이다.
주문 다 먹었어. 맞아. 광고 많이 하더라.
광고 많이 해?
근데 포항 간다고.
나 포항 가서 볼 거야, 사람들하고.
본방사수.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토요일, 일요일 오후 열 시 반. 어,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저희는 아직 첫 방을 하기 전에 찍고 있어가지고 재밌을지 모르겠다.
깨알 홍보.
한나예요.
얘 한나래요.
한나예요. 이한나예요.
와, 수육.
이거 먹고.
너 흑임자야?
네.
얼음도 있네?
요게 들게.
이게 들깨?
네.
우리 다 들깨야, 그치?
어, 맛있다.
자, 한 입을.
음.
음, 담백하다, 굉장히.
너무 맛있어.
이거 완전 고소하고 담백해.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 정원아.
그죠?
다행이다. 나도 다행이다. 맘 편히 먹어. 네. 아주 좋아. 네. <laughs> 동생네가 여기를 추천해서 왔는데 만약에 맛이 없으면 추천한 사람들 좀 긴장되잖아요. 기분 미안하고 괜히.
맞아. 맞아.
미안해하지만 너무 고마워. 와우.
국물도 괜찮지 않아요? 따뜻한 게 낫지 않아요?
회 좋아해? 네, 회 좋아해요. 저녁 때 회 먹자. 가세요. 날이 이제 조금 진짜 겨울에 들어선 느낌이다. 오니까, 그치?
음, 스산하면서도
다 같이 오니까 너무 좋지. 어때? 응?
낯설면서 올 때부터 흥분됐어.
도착했다. 왠지 여기 반가워 오면. 코랄로. 이게, 음. 드디어 왔다, 같이. 야, 코랄로바이조선. 진이야, 삼촌이랑 먼저 들어가 봐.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봐서
어, 이거 내 동생이 그린 그림으로 백 만들고. 어때? 좋지?
영상을 많이 봐서 익숙해 왔던 데 같아.
어. <laughs> 아, 예. 왔던 데 같아? 비 안 올 때 나와봐. 내일 비 올 수도 있어.
우와, 좋다.
너 여긴 안 나와봤지?
어. 어, 예쁘다.
웰컴.
너무 좋다. 어때?
대박이야.
기가 막혀.
여기가 침실. 바다다, 바다다.
저기 바다야, 엄마.
어머, 외국에 갈 필요가 없어.
저쪽에.
와, 색깔 어떡해.
구름 죽여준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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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가 이 호텔이 장애인 룸이.
화장실이 너무 좋다.
아, 나도 이 방을 처음 들어와 본다. 오! 화장실을 이렇게 했어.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게.
너무 좋네.
오!
여기서 무료 보호가 되겠다.
어머, 진짜 여기 너무 좋은데? 야, 이거 너무 편해. 이렇게 돼 있어. 테라스.
진짜 좋다.
여기는 못 나갔지?
어.
여기는 안 돼.
중간에 너무
여기만 있어도 좋아.
그럼. 좋지, 여기.
되게 프라이빗하고 예뻐.
비 오면은 비 오는 대로 운치가 있고 좋네.
여기 있으면 비도 안 맞고
횟집은 오늘 노는 날이야. 게 먹을까, 오늘?
일단 좋지.
발꿈을 못 먹으면 오이도 내가
오, 손 차가워.
우린 지금 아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잘 주무셨어요?
너무 잘 잤어요.
Good morning.
그렇지, good morning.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 보여요.
아유, 고마워.
<laughs> 왜 이렇게 애교를 엄청 떠세요?
그림들 너무 예쁘다.
들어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남동생은 아침 일찍 이렇게 일어나기가 좀 힘들어서 방으로 갖고 가서 와이프랑 먹으러 가고, 지금 여기선 네 명이 지금 식사를 할 거예요.
얼른 시킵시다.
다 나와. 여기 정식으로 시켰어. 삼촌이랑 이렇게 다 같이 여행한 거 오랜만이다.
음. 이거 삼촌한테 가는 룸서비스 조식입니다. 맛있게 드시길.
삼촌이랑 우리 전부 다 이렇게 여행한 거 너무 오랜만이야.
이십 년 만이래.
정말?
어, 하와이 간 지가
아,
진짜?
같이 간 지 이십 년.
너무 좋은데? 나 몰랐던 얘기들도 막 듣고.
나도 몰랐잖아, 어제.
이거 너무 재밌었어. 되게
어, 우리 아빠에 대한 얘기. <laughs> 진짜 너무, 너무 신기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얘기 너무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하늘나라에서 무슨 뭐야 하고 벌떡 일어나시는 거야.
진짜.
아, 내 귀가 왜 이렇게 간지러워?
오랜만에.
오랜만에 온 식구들이 내 얘기를 하네. 우리의 아침 맛있게 드세요. 어때?
맛있어.
응.
맛있어?
낀 거야.
어, 다행이다. 맛있게 생겼어.
여행 와서 아침이 너무 좋아, 그치? 맞지?
오늘 이모가 다 가리고 있어서 이모가 황신혜 배우 같아.
연예인 같아. 어?
아니, 좀 가려봐.
여기 너무 좋다. 저, 음.
그치? 정말 이모 옷빨이 좋아, 그치?
진짜로.
원래 옛날부터 얘가 옷을 잘 입어갖고 뭘 입을까 생각 안 나면 얘 앨범 봤어.
오, 싸이월드?
아니, 그냥 앨범.
옛날에는 사진을 다 인화해서 앨범에
다 인화해서 사진을 앨범
아!
해놨으니까.
해놨잖아. 그러면 보고, 아, 이렇게 입었구나.
어, 신기하다.
얘한테 힌트를 많이 얻었어.
열심히 인스타 중.
여기 뭐?
예쁘게 돼 있고 프라이빗한 게 좋은 것 같아.
어. 그치, 프라이빗해서, 그치?
어,
큰 장점이야. 아침 맛있었어?
어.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제가 요리 가끔씩 배우러 다니고 요리에 관심이 많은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은요, 글쎄 고추장도 만들어 먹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 상상도 못 해봤지. 김치까지 만드는 것까진 알았는데 고추장 만드는데 너무 키트로 나와서 간단한 그걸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그거 알려드리려고. 재료들이 믿을만 하고 너무 좋은 재료들만 구성이 돼 있어 갖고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그런 고추장, 그걸 오늘 저랑 같이 만들어 볼까요? 정말 살다 살다 하다 하다 제가 고추장까지 만들어 보네요. 여러분, 고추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고추. <laughs> 명품 고추의 고장 경상북도 영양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고추, 명품 고추의 고장이라는 것도 요번에 알았지 뭐예요. 국산 백 퍼센트 원료를 다 사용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경북 영양산 고로쇠 수액과 또 현미찹쌀과 콩, 뭐 전남 신안산 천일염 뭐 이런 것들을 직접 개발한 자연식을 백한 가지 발효액이 함유된 고로쇠 찹쌀 발효물이래요. 이 물로 이제 같이 만드는 건데 일단 제조가 너무 간단해. <laughs> 지금 이게 발효물이고 또 이거는 쌀 조청, 순수한 백 퍼센트 국내산 원료로 만든 이 고춧가루, 그리고 우리 콩, 이 메주가루, 이것만 그냥 섞으면 돼. 직접 우리가 만들어 먹으면 원산지와 또 유통기한을 스스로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무첨가, 무방부제로 우리 가족의 정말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게 큰 장점. 그리고 이 고추장을 만들다 보면은 이 단맛도 우리가 조절할 수 있고 또 뭐 개인의 기호에 따라 뭐 마늘이나 고춧가루를 좀 더 첨가해서 자기들 입맛에 맞게 이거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큰 매력. 우리 가족만의 특색 있는 장맛을 낼 수도 있고, 게다가 시판 고추장보다 약 삼 점 오 배 이상 저렴하니까 굉장히 경제적이고 맛과 건강, 경제성 모든 걸 다 챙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만들어 볼게요. 고로쇠 찹쌀 발효물을 부을 거예요. 자, 이제 이 고춧가루를 여기다 부을 거예요. 발효물에. 그리고 한 삼 분에서 오 분간 잘 저어주는 거야.
음, 눈앞에서 만드는 걸 보다니.
그치? <laughs> 내가 만들다 만들다 고추장을 만들어 본다.
그런
너도 만들어 본 적 없지?
전혀 이거는 옛날 어른들이나 한다고 생각하지.
그, 그니까 맞아.
어른들 중에서도 일부만.
이거를 저어주는데 거품기로 저어주면 더 잘 저어진대. 신기하지 않니? 신기함을 보여드릴게요. 어머, 뭐가 고추장이 돼가는 것 같아, 그치?
그러게.
그냥 고춧가루에 이 발효물만 넣어도 이렇게 고추장 형태가 나오네. 여기 또 메주가루가 있다? 메주가루를 붓고 덩어리가 지지 않게 잘 섞어주래.
Oh my god.
미숫가루 같아.
그 미숫가루 같아. 저주 묻기만 하면 그것만 힘이 드는 거지 딴 거는 그치.
그치.
그리고 우리가 좀 이따 이제 조청을 넣을 거거든. 그것도 당도를 조절하면 돼.
조절할 수 있고.
참 신기한 세상이야. 좋은 세상 아니니? 조청 다 넣, 넣는데, 그러니까 원, 원하지 않으면 단 거 싫으면 난 다 안 넣을 거야.
어?
와우, 이 모양 봐 여기. 요런 것도 보이니? 너무 예쁘게 나온다. 요거 좀 그치?
음.
우리는 단 거 싫어하니까 거의 지금 응, 오분의 일 남기자.
오분의 일 남긴 것 같아.
그리고 맛보고 또 넣으면 되니까. 자, 요것도 삼, 오 분간 또 잘 저어주세요. 이게 좀 힘들구나. 꾸덕꾸덕해서.
음,
이러면 다 된 거야. 이것만 잘 섞으면. 내가 좀 덜어줄게. 너 집에 가서 먹어.
음.
찍어줬으니까 고마워. 줄게.
아이, 감사해요.
고추장 형태가 난다. 그치?
어, 결이.
오, 너무 신기하다. 어머, 어머가. 다 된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그래갖고 이거를 일주일간 실온에서 석-, 숙성시키랜다.
음,
너무 신기해.
브라보.
<laughs> 브라보. 야, 신기하다, 그치?
음,
와우. 맛 좀 한번 볼까? 단가 안 단가?
어때?
너무 맛있. 너, 너 먹어봐. 음.
맛있어.
완전 이거 안 넣길 더 잘했다 나는.
맛있어.
그치? 딱 좋다 당도가.
응,
어, 맛있는데? Oh my god. 어, 너무 좋아.
이제 열심히 적기만 하면 되겠다.
와, 그 진짜 시중에 거보다 짜지가 않다는데 진짜 안 짜다. 아, 좋으네.
음,
자, 이제 돼서 고추장을 용기에 덜어줄 거예요.
예쁘다.
근데 너무 신기하다. 고추장이 별거 아니네. 이렇게 편리하게 나와 있어서 배합만 시키면 되잖아.
음.
여러분, 제가 정말 고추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진짜 고추장 하면 아예 뭐 만들 생각도 안 하고 뭐 남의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고추장을 만들었다는 게 그냥 내 자신이 뿌듯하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뿌듯하고 어, 맛이 있어 일단. 그래서 요거 오늘 영양 고로쇠 고추장 요 세트로 만드는 법을 지금 보여드렸는데 뭐 법도 없어. <laughs> 그냥 재료들을 같이 이렇게 섞어주면 되는데 와, 일단 고추장이 됐다는 게 너무 뿌듯해요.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화이팅! 나 고추장 만들었다. 나 고추장 만들었어. <laughs> 너무 신기해, 그치? 너무 맛있어. 먹어봐. 어, 끝난 거야.
너무 멋있다.
너무 잘하세요.
뭐 해외야. 아, oh my god.
완전히 우리 커플이야. 일로 와.
예쁜데? 어머, 잠깐 그러고 어, 이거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아.
날이 비가 안 와서 다행이야. 이런 치마들은 요즘에는 겨울에도 괜찮을 것 같아. 무슨 특별한 날이나 아니면은 응? 레이어드 하기 너무 좋아.
응, 기모 스타킹 신으면 딱 괜찮아.
맞아. 이게 너무 좋은 게 안에 이렇게 안감이 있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내리는 거야. 지금 밖에는 실비가 내리고 있어요. <laughs> 이번에는 남동생네랑 같이 여행을 왔는데 음, 동생이 휠체어를 타다 보니까 저희가 먹고 싶은 데를 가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식당인지 아닌지를 먼저 체크하고선 가야 돼. 항상 예전부터 우리 가족끼리 모이면 그랬잖아. 응?
맞아.
뭐 먹고 싶고 그게 주가 아니고 서울서도 정말
우리 모임, 가족 모임이
외국에는 정말 장애인 편의
너무 다르지?
그런 시설들이 돼 있지 않으면 건물 허가나 건축 허가가 아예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진짜 장애를 가진 분들이 거의 할 수 있는 게 많이 제약이 돼 있어. 가족으로서 진짜 너무 많은 걸 느꼈거든요. 오늘도 뭐 바닷가 갔는데 내리지 못하고 이제 차 창문만 내리고 보고 왔고, 근데 일단 먹는 거, 먹는 거가 제일 중요한데, 그래서 말이 길어졌네요. 어저께는 우리 저녁 때 게, 또 양양하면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게를 동생이랑 포장해갖고 와서 호텔 방 안에서 먹고, 오늘은 이제 회. 제가 여기 또 가는 횟집이 있는데 거기 또 휠체어가 못 들어가. 그래서 지금 회를 포장해서 <laughs> 오려고 지금 우리 제시카 언니랑 같이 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이에요.
야, 갑시다.
언니 저희 때문에 또 여기서 드시는 거 아니세요?
아, 왜 그래?
대박.
되게 충분한가?
네.
박수!
오!
박수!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와, 국물 장난 아니야. 뜨겁냐, 아직도?
와, 국물 대박이야.
너무 맛있다.